두 번째 경기 마이너스 3분 5라운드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지금 신성호 선수, 원설호 선수.
나이는 18세. 전적에 14전 7승 7패, 나이에 비해서 전적이 좀 많죠?
어린 나이에 이런 많은 전적을 쌓는
링 밑에서는 천진난만한 이제 장난꾸러기지만은 링 위에만 올라가면은 상대방을 공격을 받아쳐서 좋은
받아치기가 좋은 선수군요.
받아치기가 좋은 선수라서 또한 또 산타 전적도 5전이나 되는 선수라서 아무래도 이번 경기는 박진감 넘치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에 맞서는 그 홍코너의 황인우 선수도 전적이 상당히 좀
홍코너의 신성호 선수,
신성호 선수. 예. 전적이 지금 14전 이상 또 되는 경험이 좀 풍부한 선수네요.
네, K짐 본관 소속이고 현재 키가 신장이 176 그리고 원래 이제 청무체육관 중앙본관에서 3년 동안 운동을 하였는데 최영대 관장님 밑에서 로드 FC로 활약을 하고 있는 홍보 권성민 선수 아시죠?
아, 예. 예, 예, 예.
권성민 선수와 같이 3년간 같이 하고 있다가 2014년 K2로 이적을 하면서 김민수 선수 관장 밑에서 운동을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제 권성민 선수가 백가드로서 두 사람의 의지를 또 확인하고 가지고 백가드로서 나와서 이제 친구의 시합을 도와주려고 나왔습니다.
네, 선수를 보고 있죠.
2015 코리아 그랑프리 2차 전초전 55kg 타이틀 결정전 3분 5라운드 양 선수를 소개합니다. 청코너 신장 173cm 54.6kg 18세 14전 7승 7패 폭격기 김천 천하제일 체육관 원설호.
파이팅이 넘치는군요.
아, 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나이가 파이팅 넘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홍코너 신장 176cm 54.7kg 28세 14전 9승 5패 얼짱 킥복서 케이지보가 신성호.
팬들이 많이 하다 보니까
이번 경기는 유정원 심판위원님께서 수고하셨습니다.
원설호인데요. 나이 차이가 10살이나 좀 차이가 나는데 좀 역시 나이가 어린 원설호 선수는 좀 앳되어 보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갈색인 만큼 화끈하게 링에서 한번 더 놀아보겠다고 지금 각오를 가지고 올라왔는데요.
예. 지금 신성호 선수는 원래 최영재 관장님께 이제 수련을 받았는데, 최영재 관장님은 우리나라 킥복싱 역사에서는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죠.
아주 대단하신 분이죠.
이번엔 굉장히 좀 기대가 됩니다.
노블럭
양 선수, 예.
탐색전 없이 바로 들어가는군요.
지금 양 선수 3득점 없이 난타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 신성호 선수는 사우스포 왼손?
원설호 선수는 아주 공격적으로 인파이터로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 나이가 어린 선수답게 파이팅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퍼!
원투.
로우킥!
예, 원킥.
오!
크게 들어갔는데요.
습니까?
양 선수 기량이 상당히 뛰어난 선수들 같습니다. 지금 신성호 선수가 로우킥과 미들킥을 지금
다운 1, 2,
다운!
예.
3, 4, 5, 6, 7, 8.
신성호 선수가 로우킥과 미들킥을 꾸준하게 지금 적중을 시키면서
기본기를 아주 단단히 또 탄탄히
예. 상당히
다운! 게임 아웃.
KO로
지금
이번 경기는 케이지모가 신성호 선수 1라운드 1분 45초 만에 KO 승부였습니다.
케이지 모가 신성호 선수가 1라운드 1분 45초 만에 KO
홍승!
예. 신성호 선수가 아주 상당히 자랑 같은 로우킥을 구사하면서 로우킥을 계속 원설호 선수의 하단에 전반부에 계속
아직은 나이가 좀 어린 원설호 선수가 위기를 선수로서의 매치를 충분하게 것 같습니다.
벨트 수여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챔피언에게 벨트 수여가 있겠습니다.
로우 킥을 제대로 방어하지 못한 또 오늘 패배의 원인은 로우 킥을 모두 다 허용한 그런 게 패배의 원인 같습니다.
아직까지 원설호 선수 나이가 있으니까 조금 더 이제 체력이 조금 더 증강하고 하면은 아무래도 다음에는 훨씬 더 좋은 그 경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련하고, 예. 네네, 예. 예, 맞습니다. 신성호 선수 그 얼짱 킥복서라는 그 닉네임답게 아주 그 게임을 좀 깔끔하게 이렇게 마무리 짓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무래도 이 운동은 기본기가 갖춰진 사람은 아무래도 조금 더 편하게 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이라고 제가 생각합니다.
예. 예.
자, 인정서 있겠습니다. 인정서 제2015 공정 5호 체급 반탄급 선명 신성호. 의자는 2015년 8월 1일 국민대학교 실내체육관 특설링에서 개최한 코리아 그랑프리에 대해서 킥복싱 대회 출전하여 승리하였으므로 본증을 수여함. 2015년 8월 1일 사단법인 한국킥복싱협회 회장 송실석.
근데 그 청주 원장님 그 조금 애들이 중간 미들킥 잘 차는 예.
미들킥을 잘 차요. 최현이나 요즘 미들킥 잘 차요.
다음은 트로피 수여가 있겠습니다.
시합킥도 로우킥은 잘 안 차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
다음은 벨트 수여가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신성호 선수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 끝났는데 얘기 안 했지.
네, 별 얘기 안 했어요.
카메라 보고 얘기하는 거.